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윤석열 그럴 거면 100억씩 주자 민생지원금에 직격탄 이재명표 25만원 지원금 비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여당 원외 당협위원장들 한동훈 후보 사퇴 기자회견 취소 윤핵관이 다시 움직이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일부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7일 오후 3시 열 예정이었던 칠이삼 전당대회 한동훈 후보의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취소했는데요. 이들은 지난 총선 과정에서 한 후보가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과 관련 문자 메시지를 무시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사퇴 요구 기자회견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당협위원장들에게 회견 동참 여부를 묻는 연락을 돌린 사실이 언론 보도로 알려진 뒤 논란이 되자 기자회견을 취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국민의힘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회 역시 일부 원외 인사들이 한 후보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당내 화합을 저해하는 행위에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했는데요. 선관위는 보도자료를 내고 원외 당협위원장을 대상으로 당헌 당규상 금지하는 선거운동이 행해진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다면서 원외 당협위원장들에게 특정 후보에 대한 지지 및 반대 여부를 묻는 행위는 선거운동을 조장하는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당협위원장들에게 연락을 돌린 인사 중 한 명으로 지목된 박종진 선거관리위원은 논란이 일자 선관위원직에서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혔지만 선관위는 주의 조치만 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국민의힘 전당대회와 관련하여 복잡한 정치적 배경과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정치 전문가 입장에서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동훈 후보는 검찰 출신으로 국민의힘 내에서 개혁파로 분류됩니다. 그의 출마가 기존 당내 권력구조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부 반발이 예상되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과 관련 문자 메시지를 무시했다는 의혹은 그가 당내 주요 인사들과의 관계에서 민감한 사안을 다루는 방식에 대한 비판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정치적 판단력이나 대처 능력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원외 당협위원장들은 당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지지 여부는 당대표 선거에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 취소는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특정 후보를 반대하는 움직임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그들의 정치적 입지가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 때문으로 보입니다. 또한 당내 분열을 막기 위한 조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윤핵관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참모들이 배후에서 움직인다는 의혹은 현 정부와의 관계를 고려할 때 매우 민감한 사안입니다.
이들이 한동훈 후보의 출마와 관련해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는 당내 권력 구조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윤핵관들이 한동훈 후보의 출마를 저지하려는 이유는 그가 당내에서 독립적인 노선을 걸으려는 움직임이 윤 대통령의 정치적 구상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선관위가 당내 화합을 저해하는 행위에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밝힌 점에서 당 지도부는 내부 분열을 최소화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당의 일관된 메시지를 유지하고 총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내부 단합을 도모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식적인 입장과는 별개로 당내 권력투쟁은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각 후보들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후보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는 검찰 출신으로 법치와 공정을 강조하며 당내 개혁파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해왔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가 기존 권력 구조와의 차별성을 강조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내 반발 세력과의 갈등을 어떻게 조정하느냐가 그의 정치적 생명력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대통령실과 윤핵관들이 이번 사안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없지만 이들이 당내 권력구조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향후 대선과 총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실이 당내 주요 인사들의 움직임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국민의힘의 정치적 행보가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국민의힘 내에서 벌어지는 권력투쟁과 그 배후의 정치적 배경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한동훈 후보의 출마와 이를 둘러싼 논란은 당내 권력구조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으며 대통령실과 윤핵관들의 역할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향후 국민의힘이 어떻게 내부 갈등을 조정하고 당내 화합을 이뤄낼지, 그리고 각 후보들이 어떤 전략을 구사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